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선거 운동 기간이 시작돼 가지고 뭐 신문에 여러 가지 뭐 얘기들이 나옵니다. 한 명만 보인다 이런 자에 보니까 한동훈, 이재명만 보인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 공천 과정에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상황, 그 다음에 그 공천된 사람들의 면면을 보고 좀 국민들이 많이 실망했죠. 그리고 비례대표가 꼭 필요한가 이러한 또 이제 생각도 갖게 되고, 그러다가 차기 의협회장, 우리 손의 총선 20에서 30석 당락 결정 이러면서 이제 의사 모욕준 정당 괴멸 수준 타격, 의사 모욕준 정당 괴멸 수준 타격, 이런 국민 불안에도 선 넘는 정치 발현, 이런 하에 이제 그 뭐 대한의사협회 차기 회장으로 당선된 임현택 54세네요. 소아청소년과 의사회장이 의사에게 가장 모욕을 주고 칼을 들이댔던 정당에 괴멸 수준 타격을 줄 수 있는 선거 캠페인을 진행할 것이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걸 보고 아, 이제 의사들의 어떤 적극적인 정치 참여가 시작되는 건가, 무서운 일이다. 그럼 뭐 의사들도 노조를 만들 수 있나? 그럼 뭐 민주노총에 가입하는가? 뭐 이런 생각도 잠깐 들고, 그러지는 않을 텐데 의사들이 노조 활동. 제가 전번에도 잠깐 얘기했지만은 그 의사들, 전공의들 그 파업을 보고 전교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무원들 전공노의 노조는 없었으면 좋겠다. 그 공무원 이제 그건 요즘은 또 뭐 공무원들이 안 한다고 뭐 이렇게 사직을 한다고 그러는데, 그런 공무원을 하려는 사람들은 많죠. 예전보다는 뭐 하려는 사람들이 좀 적어 있다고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 그리고 굉장히 전체적으로 보면 안정적 직업이죠. 거기에 뭐 스트레스도 받고 하는 것은 다른 직업들이 지금 좋은 대우를 받고 있는 것 같고 뭐 그런 상대적으로 그런 게 있어서 그렇지, 그래도 가장 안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잘하면은 국민들에게 또 대민 서비스를 하는 그런 차원에서 생각한다면은 굉장히 감사한 직장일 수도 있죠. 그러나 성실하게 근무하고 나면은 요즘 여러 가지로 그 걱정을 하고 있는 노년에 또 연금으로 편안하게 좀 생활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교조 교육을 담당하는 사람 선생님들이 그 노조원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게 참 아쉬운 생각이 들죠. 그 전에 이제 그 뭐 비정규직 그 선생님들을 그래도 한 최소 3년을 근무했던 분들은 정규직으로 전환시키는 그런 조치가 있었으면 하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참 뭐 선거운동 그렇게 보고 내용을 보고 또 차기 의협 회장의 얘기를 보고는 참 마음이 무겁고 좀 뭐라 할까 그랬는데, 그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예전에 그 우리 그 박인희 씨 노래를 들으면 참 마음이 차분해지고 좀 뭔가 그 생각이 좀 정리가 되는 것 같고 참 아름다운 선율도 선율이지만 가사가 참 아주 마음에 와닿는 그런 가사가 많이 있었던 걸 알고 있는데, 여기 서울신문의 그 김영선의 의심전심이라는 제하에 서울 아산병원 중앙내과 교수님이시네요. 이렇게 모습도 예전에 박인희 씨가 막 그 나와가지고 참 그 청초한 모습으로 노래 불렀던 그 모습하고도 좀 흡사하게 보인 것 같습니다. 한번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들만 병원에 남아 병동을 지켜온 지 4주가 지났다. 젊은 전공의들을 갈아 넣어 유지되어 왔던 병동에는 적막이 감돈다. 입원 환자 수는 평소의 절반 정도다. 주 7일 근무에 쉬지 않고 근무를 하시는 것 같아요. 3, 4일에 한 번씩 야간 당직을 서니 늘 머릿속은 멍하다. 논문, 학회 등은 모두 제쳐놓은 지 오래다. 오랜만에 입원 환자의 오더를 내고 수액 주입 속도, 혈압약 하나까지 신경을 쓰다 보니 그동안의 내 진료에 대해 돌아보게 된다. 입원 환자에게 투여되는 약과 주사기 모두 정말 필요한 것인지, 적절한 용량으로 들어가고 있는지 하나하나 따지다 보니 그동안 얼마나 환자를 대충 보아왔는지 싶어 얼굴이 화끈거렸다. 회진은 돌았지만 중요한 결정 외에 나머지는 전공의들의 재량에 맡겨놓고 제대로 점검하지 않았던 것이다. 전공의들은 환자를 제대로 보는 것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많은 수의 환자를 처리하는 법을 배워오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 비상경영으로 몇 개의 병동을 폐쇄했는데도 오히려 입원은 이전보다 잘 된다.
꼭 필요하거나 이중한 환자들만 입원시키기 때문이다. 지역병원에서 치료받아도 되는 환자를 되돌려보내는 실랑이를 하느니 그냥 입원시키는 것이 편했다. 외래에서 해도 되는 치료를 입원해서 받기를 원하는 환자들도 못 이기는 척 받았다. 외래 진료보다는 입원 진료의 실손보험 보장 금액이 더 많기 때문에 대다수 환자들은 외래에서 가능한 치료도 입원해서 받고자 하는 도덕적 해이에 쉽게 노출된다. 의사는 그런 환자의 요청을 외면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외래에서의 짧은 진료 기간 동안 환자의 문제를 충분히 파악하고 대처하기 어렵다는 부담도 있다. 입원은 그런 환자 의사의 필요를 동시에 충족시켜주는 해결책이었으나 진료의 부담은 전공의에게 돌아가기 마련이다. 말기암 환자에게도 무리한 항암 치료를 하고 연명의료에 대한 설명을 미처 하지 못해 중환자실까지 보냈던 진료 패턴도 점차 바뀌고 있다. 임종이 다가오는 시점에서 환자의 고통과 이로 인한 가족들의 원망을 받아내는 역할 역시 전공의가 짊어져 왔다. 그러나 이 일의 어려움을 이제 본인들의 몸으로 때우며 알게 된 교수들은 서둘러 환자들에게 연명의료 결정에 관해 설명하고자 애쓰고 있다. 응급실 풍경은 이제 웬만한 선진국 병원에 가까워졌다. 환자 수가 대폭 줄어들면서 모든 환자들의 독립된 공간에서 모니터링을 받을 수 있게 됐고 응급처치와 의사결정 역시 이전보다 신속해졌다. 힘들고 번거로운 일들을 받아내던 전공의들이 사라지니 병원에 많은 변화가 생기고 있다. 상급 종합병원의 치료가 꼭 필요한 환자들만 받고 불필요한 일들을 쳐내고 환자에게 꼭 필요한 것만 하려는 변화. 문제는 이 변화가 지속 가능하느냐는 것이다. 박리다매식 진료로 유지되던 병원들은 도산위기에 처해 있고 임상연구는 정진 상태다. 그러나 다시 젊은 의사들을 값싸게 소비하는 이전의 공장 같은 병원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 않겠는가. 그들이 돌아올 병원은 이전과는 다른 곳이 될 것이라는 돼야 한다는 희망을 놓지 않으려고 한다. 정말로 요즘 여러 가지 좀 혼란스럽고 조금 실망스럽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의사들도 뭐 노조를 결성하려고 저러는가 하는 생각을 했던 여러 마음이 싹 가시고, 역시 그래도 의사 선생님들이시구나. 한 줄기 아주 그냥 샘물 같은 그런 얘기를 써놓으신 김선영 서울 아산병원 중앙내과 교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직은 우리가 뭐 전부는 아니시겠지만은 이런 교수님들이 계신다는데 희망을 갖고, 그 다음에 윤 대통령님이 27년 만에 이제 향후에 어떤 대국민적인 의료 서비스의 차원을 좀 높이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전공의들이 전번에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80시간씩 근무하는 노동자들처럼 이러한 그 문화를 좀 바꾸고, 조금 수입이 좀 줄어들더라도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뭐 그래도 일반 노동자들 또 저희들처럼 자영업하는 사람보다는 훨씬 고수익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좀 여유를 가지시고 편안하게 근무할 수 있는, 정말로 그 뭐 어떤 단순하게 병의 어떤 치료뿐만 아니고 그 좋은 두뇌, 그 좋은 공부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해주는 그런 아주 멋있는 의사로서, 전번에 김사부인가요? 그런 데서 보니까 뭐 다 그렇게는 하지는 못하겠지만은, 그런 멋있는 의사들로 재탄생하는 기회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윤 대통령님도 이번 정말로 중요한 결정이니까 일부 사람 어떤 의견에 또 굴복하지 마시고, 또 이제 전번에도 제가 올렸던 것처럼 이번에 2,000명이 너무 많으면은 여러분들의 의견, 특히나 정말로 그 환자들을 위해서 생각하고 연구하시는 이런 분들을 한 1년 동안 그 단순하게 잠깐 하려고 하지 말고 그 내년 정원을 결정할 전까지 한 1년 동안을 차분하게 정말로 치밀하게 관련되는 또 여러 가지 의사들에 대한 대우 지역 필수 의료 기관들의 어떤 문제 이런까지 자세히 검토해 가지고 내년에 정원도 그 증원하는 것도 정하고, 그 다음에 그런 부분도 좀 가능, 완벽은 없겠지만은 가능하면 좋은 방향으로 우리 그 선생님이 생각했던 것처럼 또 전공의들을 데려다가 값싸게 소비하는 공장 같은 병원 이런 거 말고 전공의들도 자기들 소양을 좀 가꾸고 그렇게 해갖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멋있는 의사들로 탄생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전공의들 빨리 돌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좋은 머리로 그 어렵게 공부한 그걸 갖다가 잠깐 그 선동하는 일부 세력에 의해서 본인들이 아주 그 귀한 어떤 소명의식을 갖다가 버리지 마시고 돌아오셔가지고 그래도 정 맞지 않으면은 이제 전업을 하시면 되죠. 네, 그렇습니다. 김선영 서울 아산병원 중앙내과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